이제 문재인 정권이 마지막 숨, 마지막 숨소리를 몰아쉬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여러 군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필코 박근혜 대통령을 구해내고 탄핵 무효를 완성하고 역사와 민족 앞에 당당한 애국 시민으로, 태극기 국민으로 대한민국 모든 오천만 국민과 함께 문재인 정권을 확실하게 몰아내는 그날을 여러분들이 만들어낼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이 정권이 잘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누구를 몰아내고 누가 잘되고 누가 못되고 그것을 여러분에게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것은 대한민국이 세계사 속에 대한민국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중요한 고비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만약에 저희가 문재인 정권을 몰아내지 못하면 우리 대한민국은 천길 만길 낭떠러지로 떨어질 뿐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우리가 책임지지 못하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과 함께 이 정권을 끌어내자, 이 정권을, 문재인 정권을 확실하고 분명하게 끌어냅시다 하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승만 대통령께서 자유민주주의를 기초로 한 대한민국의 기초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이 천구백사십팔 년 수립된 거예요. 그 이후에 우리 대한민국의 오천 년 역사, 그 오천 년 역사의 가난을 몰아내고 오늘날 당당한 대한민국을 만든 박정희 대통령이 있는 거예요. 그것은 여러분도 알고 저도 알고 대한민국 역사도 아는 것입니다. 이 정부는 대한민국의 역사를 부정하고 있어요. 대한민국이 어떻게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오늘날 세계의 많은 나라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존경하고 대한민국의 이 위대한 나라됨을 많은 사람들이 격려와 갈채의 박수를 보내고 있는가 하는 것을 모르고 있어요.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천 년 내에 세계 역사의 중심으로 진입하게 된 이 계기에서 우리는 불행하게도 대통령 탄핵의 역사를 맞이했고, 우리는 불행하게도 문재인 정권이 대한민국을 천길 만길 낭떠러지로 떨어뜨리는 역사의 현장에 우리가 서 있는 것이 우리의 불행이고 우리의 걱정이고 우리의 불안이라는 것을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러시죠? 여러분, 그러나 위대한 우리 애국시민, 우리 태극기를 사랑하는 여러분들은 이 고난의 대한민국을 건져낼 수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여러분의 힘으로 정상 궤도에 올려놓을 수 있으며 다시 한번 세계 속으로, 세계의 지도자 국가로 대한민국을 진입시킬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도 알고 나도 알고 우리 대한민국 역사도 알고 대한민국 국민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대한민국 경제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대한민국의 모든 경제지수는 대한민국이 과연 이렇게 떨어지다가 대한민국이 회복할 수 있을까? 대한민국이 미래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 걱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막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런 일을 다시는 일어나지 않게 해야 됩니다. 대통령을 탄핵이라는 여러분 역사적인 미중의 사건으로부터 우리 박근혜 대통령을 구해낼 뿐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 경제를 다시 한번 세계의 국가들과 어깨를 나란히, 나란히 하게 하기 위해서라도 여러분이 성공해야 되고 태극기가 성공해야 되고 애국 시민이 성공해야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아직도 우리 힘이 부족해요. 아직도 우리가, 우리의 목소리가 아직도 청와대를 부서 넘겨드리지 못하고 있어요. 청와대의 담벼락을 넘겨드리지 못하고 있어요. 아직도 저들은 우리가 하는 얘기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있어요. 지금이라도 내가 경제를 잘못했습니다. 지금이라도 대통령 탄핵이 잘못됐습니다. 지금이라도 애국시민 여러분들에게 잘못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여러분 말씀 듣고 잘하겠습니다. 한다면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럴 리가 없겠지. 그렇게 말을 듣고 있지 않지요. 우리 말을 귓등으로도 안 듣고 있지요. 그래서 우리가 모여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더 힘을 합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기필코 우리가 문재인 정권을 몰아내고 대한민국의 역사를 바로 정상 궤도로 재진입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이 토요일마다 이 아까운 시간에 태극기를 들고 나라를 위해서 나라 구명하는 운동을 펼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요 근래 미사일이 날라왔는, 미사일을 북한이 쐈는데 이 국방부는 도대체 이게 미사일이냐, 탄도미사일이냐, 이게 무슨 발사체냐 말도 못하고 있어요. 여러분, 왜 이런 국방부가 우리 필요합니까? 이렇게 우리 국민을 지켜주지 못하고 북한의 대변인 노릇만 하는 이 정권, 이 국방부 저희에겐 필요가 없어요. 왜 정정당당하게 북한이 도발했다, 세계 만방에 북한의 도발을 알릴 뿐만 아니라 북한이 이렇게 아직도 우리 남, 저 대한민국 정부가 북한으로부터 핵 위협을 받고 있고 미사일 위협을 받고 있다. 응징해야 될 북한이다. 김정은을 세계 국제사회, 유엔에서 국제사회에서 야단쳐야 된다. 얘기하지 못하고 있는 정부의 속내가 무엇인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저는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해서는 대한민국 못 지켜요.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못 지킵니다. 이렇게 해서는 우리 대한민국 경제, 국방 어떤 것도 지킬 수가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한미동맹을 빨리 회복해야 돼요. 미국 사람들은, 미국은 우리에게 대북 식량 지원에 대해서 니들이 하려면 해라, 니들이 하는 거에 대해서는 뭐라고 얘기하지 않는다 얘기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북한의 식량 지원하는 문제에 관해서 북한에 대해서 지금 다 쓰러져가는 김정은 정부를 보태기 위해서, 유지시켜주기 위해서 전전긍긍하고 있는 대한민국 정부를 조롱하고 있다는 것을 이 정부는 아는 겁니까? 모르는 겁니까, 여러분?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간곡히 부탁 말씀드립니다. 우리 힘을 합칩시다. 우리 하나가 됩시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이 줄곡의 역사를, 이 어려운 대한민국의 어려운 시기를 우리 애국 시민들이, 태극기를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지켜냅시다. 구해냅시다. 그리고 당당하게 역사 앞에 우리가 대한민국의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대한민국을 구출해냈다. 우리 태극기가 우리 애국 시민이 대한민국을 구출해냈다. 문재인 정부를 끌어내고 대한민국이 박근혜 대통령을 옥으로부터, 감옥으로부터 구출해냈다. 자랑스럽게 얘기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 일을 위해서 마지막 젖먹는 힘까지 독립운동하는 기분으로, 독립운동한다는 마음으로 이 일을 우리가 수행해 나갈 때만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일을 우리가 끝까지 확실하고 분명하게 이루어낼 때까지 우리 태극기는, 우리 애국 시민들은 중단 없이 전진, 전진, 전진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깁니다. 우리는 해냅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을 바로 세웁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